Top 방금 죽지 않았냐?
어, 예, 나이스.
<laughs>
<laughs>
방금 죽은 걸로 아는데 top은.
이 자식이? 비전 써.
레이저.
비전 써. 그렇지.
이거 밟음 바뀌었어?
예.
어, 바뀌었어, 바뀌었어.
몰라, 선혈포식 잡아야 돼.
야, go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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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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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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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야야. 야, 잡자, 이거 그냥. 나이스, 컷.
어,
어, 야, 할만했는데, 할만한.
빨간색이라고 망각해.
어, 근데 오지 말지 그냥. 상황,
이거 먹으러 갈, 먹,
이게
오케이, 먹어.
상황 보고 오지.
처음에는 내가 지금 생각한 게 밟은, 밟은 잭슨에 갈려있는데 심파가 보였네 갑자기.
아.
그럴 때 꼴
야, 야, 다이브는 아니야, 다이브는 아니야.
야, 죽여, 그냥 죽여, 죽여. 나이스.
어, 왜 안
알았다. 어?
아, 다이브 하지 말라
죽어?
아, 잠깐, 어?
했지. 처형이다.
뭐해, 왜
아, 왜 안 죽어, 저거?
자식이.
야, 눈 온다.
안 돼! 나이스, 이겼다.
야, 눈 간다.
다 잡아, 다 잡아.
졸라 미야.
눈, 눈으로 죽겠. <laughs>
어? 런드리 하이.
아, 왜 멈춰 갑자기?
나야.
왜 멈추는데?
<laughs> 런들이랑 맞다이 뜨세.
어, 존나 세 보이는데?
이길 수 있어. Can win.
몽둥이가 존나 세 보인다.
야야.
보여줘, 아펠리오스.
이겼다, 이겼잖아.
아, 네가 그걸 왜 먹니? 매드, 매드무비 찍고 있잖아.
Sorry, sorry. Sorry, sorry.
아, 저 친구 좀.
뺐고, 뺐고. 야, 르블랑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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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좀 아니지. 야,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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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Oh, shit. 이쿠.
어떤 새끼가 나도 살려줄 사람?
들어갔고. 야, 트런들, 트런들.
야, 무지성 뭐야?
나이스.
아, 나 피흡 두 번 해서 살았다.
뭐야, 플레이.
샷, mid, mid shot. Mid 백업 주었고, 어디, 어디 있다가 본 건지 모르겠지만.
내가 맞아줄게.
에휴.
아이고, 나 어시가 안 들어오네.
아,
이렇게 맞아주는데.
아, 메롱, 메롱.
때려! 왜 안 때려?
오케이, 오케이, 죽여, 죽여. 오케이, 오케이, 죽여.
와, 한국 서버에서 씨발 중국인들끼리 채팅 치는 거
야, 느려지는 거 봐. 어.
대- 대바대?
저 패고 싶네. 어, 게임 끝나고
뭐바뭐.
오,
세, 세 명이 중국인이야. 지들끼리 씨발 하하호호 웃고 있네.
아, 느려지고.
일 하하 혐오가.
방도 딱, 뭐야, 안 맞아, 이거.
노래 열심히 싸운다.
아,
애병신 천양.
뚝배기!
뭐, 개세네, 르블랑.
치감, 치감. 아, 트런들 안 죽는데?
플러스 칸에 칸에 kiting.
와, 어,
아니, 트런들 왜,
이거 뭐야 이거.
어, kiting해도 안 죽어.
트런들 왜 이렇게 안 죽니?
절대 안 죽어.
<laughs>
오우 씨.
어, 아, 와, 잭스 안 죽어.
아,
뭐야, 개사기네.
야, <laughs>
어쨌든 바론을 지켰다.
야, 죽여, 죽여, 죽여. 나이스, 죽여, 죽여.
아, 나도 킬 좀 줘.
한번 웃어주고.
오케이, 우리가 바로 먹어.
역으로 바론, 역으로 바론.
아, 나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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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
헤헤헤헤.
쟤한테 죽을 것 같아.
빨리.
에이.
헤, 역으로 바론.
알았나?
어, 잭스 개사기.
아, 나 그거 가야겠다. 철, 그, 그 뭐야, 그거 가야겠다.
나 존냐 가야겠다, 이거. 어디라, 어딜, 여기가 어디라고, 어? 여기가 어디라고. 어, 야, 야.
와, 딜 뭔데?
어?
도망가, 도망가.
개미시월.
야, 좋겠다. 야, 르블랑을 노려야 돼. 어.
야,
야미.
어.
오, 쉣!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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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런들.
어, 야, 저 새끼 왜 이리 센데?
아펠리오스.
<laughs>
야, 그냥 물어 뜯겼는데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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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오,
돈가스 먹어야지. 맛있는 거.
나 좀 보호해줘, 리신아.
어이구야.
쟤, 쟤 나 자꾸 나 노려. 르블랑이.
야, 야, 당구, 당구. 어, 야, 이, 이제 뛰었어, 이제 뛰었어.
아, 돈 좋은데? 야, 좋아, 좋아.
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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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좋아.
아, 똑같아, 똑같아.
아, 이 트런들 개새끼야.
똑같아, 똑같아.
누가 뭔데 나한테 덤벼?
야, 아트가, 아, 아트가 세 명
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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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, 좋아.
묶고 있는데.
오, 아트 개사기.
방어 줄게, 방어 줄게.
야, 저 방금 아트 캐리다.
방어.
오, 쉣.
죽여, 이거.
야, 야, 너네 둘 죽겠다.
어!
죽여, 나이스.
개라.
나이스.
이거거든. 야, 르블랑 조심.
오, 맛있겠네.
아, 르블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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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르블랑.
한, 야, 싸우지 마.
와, 존나 세.
야, 야, 안 돼.
빨렸네.
야, 살려줘.
아, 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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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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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일러스 뭐야?
어, 지렸다.
오,
야, 개, 야, 야, 개 좋아, 개 좋아.
야, 야, 르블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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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르블랑.
야, 이거, 이거, 이거.
야, 르블랑, 르블랑.
야, 죽여, 이거.
개 좋아, 개 좋아.
야, 야, 뭐야, 개 좋아.
야, 르블랑.
아, 다 잡아야 돼.
아, 에이트록스, 에이트록스.
헤헤헤헤헤.
보여줘, 아펠리오스 보여주나?
야, 나 할 거 했다, 이거.
아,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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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왜 풀피야, 얘? 르블랑?
이거 왜 이렇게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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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방어, 방어. 나이스.
야,
오, 씨.
에, 에, 르블랑 온다, 르블랑 온다.
죽냐? 야, 죽냐? 예, 예, 여기, 여기, 여기.
이거 나 F.
야, 정말 좀 아니잖아, 얘는. 얘 좀 아니잖아.
왜 풀피야, 얘 근데?
왜, 왜 불피지? <laughs>
아니,
야, 풀피 왜 돼? 어, 존나 어이가 없네.
아, 물룡, 물룡이구나.
안 하면 뽑기 되잖아. 어, 야.
띵.
미안해, 미안해.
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
더.
야, 이거 걸, 걸어야 돼.
와, 쟁이 새끼 있어.
에, 그러지 마. 어?
야, 이거 사십 초만 버텨, 사십 초만.
<laughs> 야, 미안해, 미안해.
아펠리오스 사십 초만 버텨.
야, 나 못 버텨, 못 버텨. 르블랑 온다, 르블랑 온다.
아펠리오스 사십 초만 버텨.
야, 일단 내가 찾을게, 찾을게.
딜해, 딜해, 딜해.
아, 그렇게, 어, 이제, <laughs> 이제 시작이긴 해.
이제 시작이야, 이제 시작이야.
얘들아, 팔 분만 버티면 이기는데.
오케이, 오케이, 르블랑 찾고.
아, 하하. 아.
아,
뭐, 야, 원딜 차이 나왔는데.
아, 진짜 족같다.